첫 번째 달려보죠. 예, 자고 일어나니 날벼락입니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모두가 잠든 새벽 백발의 한 남성이 나무 판자를 집어들더니 갑자기 팍! 사이드 미러를 팍! 아, 자, 끝일까요? 아닙니다. 또 어디서 판때기를 들고 와가지고 차 앞유리를 팍! 그리고 손을 툭툭 털더니 이제는 좀 가나요가 아니라 또 어디로 가려고. 자, 그러고 나선 옆에서 또 뭔 짓을 하는지 이상한 소리가 계속 퍽퍽 소리가 들려. 아이구야 세상에. 저렇게 무려 15분 넘게 저 차를 박살냈다는 겁니다. 자, 자기 차를 박살내는 거라면 이 귀한 시간에 구태여 왜 소개를 하겠습니까? 남의 차를 부수고 있는 겁니다. 저 양반 왜 저래 진짜.
네, 이 사건은 엊그제인 화요일 새벽 3시 50분쯤에 서울 용산구 한남 3구역 재개발 지역에서 일어났습니다. 제보자는 오전 11시쯤에 경찰에서 연락을 받았는데요. 차량이 많이 파손됐다는 거였습니다. 지나가던 사람이 부서진 차를 보고 경찰에 신고를 했던 거였습니다. 나가보니 차 앞유리는 물론이고 사이드미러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도 깨진 유리가 가득하고 곳곳에 흠집도 많았는데요. 경찰이 재물손괴로 접수를 해준다고 해서 제보자는 블랙박스 영상 사본 그리고 진술서 등을 경찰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제보자는 이곳이 CCTV도 없고 또 재개발 지역이어서 직접 찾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아우, 저거 삼각별 자동차던데. 아, 경찰에게 맡겨서 세워라 내워라 하느니 내 손으로 직접 잡겠다 처단하겠다 잡으셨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인근의 편의점이라든가 주변을 샅샅이 뒤졌고요. 저희가 재개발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사는데 전기 계량기가 남아있는 집, 그러니까 아직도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 있었던 겁니다. 가서 초인종을 눌렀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횡설수설하고 술이 안 깬 목소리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다 싶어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에 출동을 해서 문을 열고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블랙박스 속에 저 인물이었는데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했냐고 하니까 아니 뭐 쓰레기를 갖다 버려서 그렇다는 둥 아니면 저 차 검은 차가 뭐 범죄에 연루됐다는 둥 그런 횡설수설 이상한 목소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 잡기는 잡았는데요.
예.
수리비만 3천만 원이 넘게 나왔답니다.
수리비만 3천만 원 어쩌면 좋습니까? 다음 이어가죠. 예. 서울 구경 왔다가 경악입니다. 자, 대낮에 벌어진 충격적인 장면 직접 만나보시죠. 자, 차 사이에서 음란 행위를 하는 남자, 이걸 채증 중이던 제보자와 눈이 딱 마주치자 자식이 너만 찍어 나도 찍어 하듯 맞 촬영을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 남성 도대체 왜? 아, 역시나 치마 입은 여성들 지나가면 뒤를 졸졸졸졸졸졸 따라다녔던 것. 즉 정리하자면 여성들 보고 음란 행위하고 보고 하고 보고 하고 반복 중이었던 것. 자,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고 이실직고를 했다는데, 자, 박 변호사님, 제가 이 인간 얼굴을 봤는데요.
예.
그냥 옆집 아저씨야. 정말 사방이 지뢰밭입니다.
네, 옆집 아저씨가 생겼고 또 나이도 좀 있습니다.
이 제보자는 지난 13일 날 서울, 저기가 어디냐면 남산입니다. 서울에 왔으니까 남산을 한번 가보자라고 생각해서 남산에 갔는데 단층 건물 앞에서 빈자리에 주차를 하고 남산 다녀오는 와중에 어떤 남성이 좀 이상하게 행동하고 있길래 주차 관리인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음란행위를 했던 것 같고요. 눈이 마주치니까 사진 찍는 모습도 있었고 또 행동이 계속 반복됩니다. 여성들 따라가서 사진 찍고 다시 음란행위를 하고 결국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공연음란죄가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경찰이 와서 경찰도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나이 먹고 뭐 하는 짓이냐라고 하니까 호통을 쳤고 인정하냐고 물어보니까 뭐 좀 증거들이 거의 다 있잖아요.
예. 그렇죠.
결정적 장면은 안 찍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대낮에도 저러면 2시 20분에 밤에는 또 뭔 짓을 하려고.
2시 20분입니다. 더 하겠지요?
아유, 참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갈게요. 민폐 반려인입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테이블 위에 댕댕이가 우뚝! 대체 뭘 하나 봤더니 가위를 들고 춥춥춥춥 강아지 털을 정리 중이었던 겁니다. 이리저리 예술의 혼을 담아서 저렇게 가위질을. 자, 댕댕이는 좋아가지고요. 자, 하지만 잘라낸 털은 사방으로 나풀나풀 테이블 위에도 쌓이고 바닥에도 쌓이고. 자, 교수님, 공원 테이블이 어떤 곳입니까? 저기서 커피도 마시고 혹여 간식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거 뭐 테이블을 저기다 갖다 놓은 것은 저기서 음식이나 또는 음료수를 먹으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저게 어제 30일 오후에 천안의 성성호수공원에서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보자는 자기 아내와 같이 그 근처에 앉아 있었는데 한 남성이 바로 자기 반려견을 저 테이블 위에 놓고 털을 갖다가 깎고 그리고 그 털을 갖다가 옆에 이렇게 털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옆에서 이렇게 지켜, 왜냐하면 직접 가서 이렇게 하라 하지 마라 이렇게 되면 또 시비가 붙으니까 관리사무소에 가서 얘기를 해서 그 관리를 하시는 분이 가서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뭐 좀 죄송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닥에 떨어진 개털을 갖다가 줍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상식 밖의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저기 왜 그러냐면 집안에서 털을 깎으면 본인이 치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관리소에서 안 왔었으면 분명히 거기다 털 그대로 놔두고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자, 역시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이른 아침 주차장으로 웬 개와 견주가 들어가는데요. 자, 개가 몸을 쪼그리더니 자, 자리에는 큰 거가 하나 덜렁.
시원한 듯 옆으로 몸을 옮기면서 총총 아이고 이쁜 놈 잘 쌌어 하더니 그냥 쓰다듬고 가버립니다. 언제까지 이런 영상을 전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게요. 저런 것 좀 그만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신 영상 일단 제보해 주신 분이 경기도 평택에서 이 차량 정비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근데 월요일 아침에 출근을 해서 이제 차량 정비소에서 고객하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발에 뭐가 미끄덩하면서 <laughs> 밟히더라는 거예요. 저걸 밟으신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제 이 CCTV를 돌려보니까 그 이틀 전인 토요일 오전에 오전 6시에 아침 일찍 저렇게 개를 데려와가지고 개가 이렇게 끙끙대니까 이렇게 실례를 하게 만든 다음에 뭐가 기특한지 모르겠는데 머리를 쓰다듬고 그냥 가버린 겁니다. 가지고 가셔야죠, 이 사람아.
집에서 안 쌌다고 아우 착하다. 그래서 이제 격려를 해준 거겠죠. 좋습니다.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결혼식이 부모님 잔치라니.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 중인 40대 여성입니다. 저희는 반년 전에 지인의 지인 소개로 만났어요. 둘 다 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을 전제로 만났고 부모님 지원 없이 저희 힘으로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남자와 결혼하는 게 맞는 건지 진지하게 고민이 됩니다. 하루는 남자친구가 요즘 결혼식 부케는 조화도 있다더라 이러면서 생화가 비싸니까 조화로 하는 건 어떠냐고 하는 거예요. 사실 조화가 생화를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어차피 몇만 원 차이도 안 나고 게다가 요즘 결혼식장에서는 생화 부케를 서비스로 해주기도 하거든요. 한 번뿐인 결혼인데 몇만 원 아끼자고 이러는 건가 싶어서 화를 내니까 남자친구가 그냥 고려해보자는 거 아니냐, 오히려 내가 기분 나빠 이러면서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또 웨딩드레스며 메이크업 등 뭐 신부한테 들어가는 것들이 다 너무 비싸 라면서 신부한테 드는 돈이 제일 많으니까 그 돈 좀 아끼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끼려는 마음은 알겠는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결혼식은 부모님 잔치니까 부모님 한복, 양복은 제일 좋은 걸로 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혼식 주인공은 신랑 신부 아닌가요? 부모님 지원도 없이 결혼하는 건데 주인공인 저한테는 최대한 아끼고 부모님한테는 잘해드리고 싶다니 저는 부모님 잔치에 쓰이는 들러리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이런 사람과 결혼하는 게 정말 맞는 걸까요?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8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보시죠. 먼저 사연자 예비 신부입니다. 오빠, 지열이 오빠, 우리 결혼식이 부모님 잔치라고? 그게 도대체 어느 나라 관습이야? 우리 결혼식의 주인공은 오빠랑 나라고. 그리고 결혼식의 꽃은 신부란 말도 모르니? 내 결혼식 돈 아껴서 부모님한테 몰빵하자고? 와, 오빠도 결혼하니까 효자되는 그런 컨셉이구나. 야, 입은 삐뚤어져서 말은 똑바로 해. 너네 부모님 잔치겠지, 동그라미.
아, 아닙니다. 들어보세요. 남자도 사정이 있습니다. 다음 예비 신랑이에요. 뭐? 너네 부모님 잔치? 내가 지금 우리 엄마 아빠만 챙기자는 거야? 너희 부모님도 똑같이 대접해 드리자는 거 아니야? 야, 너나 나나 40 넘어서 하는 완전 늦장 결혼인데 양가 부모님 얼마나 고생하셨어. 야, 우리 쓸 거 좀 아껴서 부모님 챙기자는 게 그게 이렇게 욕먹을 일이야? 그래, 좋아. 백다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난 안 해, X. 박 변호사님.
주객이 전도된 거죠. 이제 주된 잔치는 이 두 사람이 주인공이고 신부가 꽃이고 진짜 주인공이죠. 부모님들은 예비적으로 부수적으로 뭐 주인공이 될 수가 있지만 조연이 될 수가 있지만 주인공이 될 수, 마찬가지로 회갑연 이런 거 하는데 아, 자식이 주인공이 될 수 없잖아요. 부수적인 거거든요. 주객을 제대로 좀 판단을 해. 주된 거 부수적인 거 제대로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제대로 모른다 그러면 조금 더 심각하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교수님.
이제 몇 가지 이제 변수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40대 여성이니까 지금은 20대하고 좀 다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의 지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에 좀 저는 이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이 남편이 아마 표현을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부모님 잔치입니까? 자기들 잔치죠. 그리고 아끼자라고 얘기를 사실은 뭐 할 수는 있어요, 서로 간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남자친구가 한복, 자기 부모님들 한복 양복은 최고급으로 맞춰주고 싶다. 이것도 지금 말을 갖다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뭐 사실 한복 양복을 갖다가 제일 좋은 것으로 맞춰주면은 서로 간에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사돈 간에. 그래서 저는 이 중요한 점이 결혼식을 앞둔 이 상황에서는 이게 뭐 신랑 신부라든가 사돈이라든가 이런 모든 관련되는 사람이 참으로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하지 않으면 결혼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오 교수님 말씀이 맞는 것 같은 게요, 양 변호사님. 그러니까 남자 예비 신랑의 얘기도 그렇게 뭐 나쁜 얘기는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그걸 잘 좀 포장했었더라면.
근데 저는 뭔가 나쁜 얘기처럼 <laughs> 들려요.
아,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왜냐하면 뭔가 진짜 의미로 아껴 쓰고 싶어 한다면 그 어떻게 보면 실제로 쓰이는 물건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이게 효용이 있는지 이런 걸 따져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살아갈 공간에 예를 들어서 돈을 좀 쓰고 싶다, 더 쓰고 싶다. 뭐 가구가 됐던 뭐 가전제품이 됐든 아니면 부모님이 하실 것, 부모님이 뭐 지금 사는 곳에 어떤 게 부족하니까 이걸 좀 좋은 곳으로. 예를 들어서 한복 같은 경우는 요즘 너무 고가라서 오히려 그리고 자주 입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이건 오히려 빌려서 입는 경우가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 요즘에 스팀의 비용이 너무 높아서 뭐 사회적으로도 가끔 뉴스에 나올 정도라는 걸 아는데 부케는요. 결혼식장 전체를 꽃으로 도배하자는 것도 아니고 신부가 들고 있는 그 작은 꽃다발 하나를 조화로 하자고요. 아, 저는 저 신랑 혹시 죄송하지만 늦게 결혼할 만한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닌가 좀 걱정스러울 정도입니다.
아, 그렇군요. 백다혜 아나운서.
네, 아, 이거 그 결혼하고 나면은 아마 사연자보다 부모님들을 더 우선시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걸 감당을 할 수 있으면 결혼을 하시고 아니면 얼른 정리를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분들 의견도 들어볼게요. 슈가몽님, 지금도 저렇게 하는데 결혼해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을 겁니다라고 하셨고요. 헤헤님은 당장 도망치세요라고 하셨습니다. 김용명 머리띠님, 부모님보다 배우자가 우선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